예, 안녕하세요. 알리마스터 커뮤니티의 버섯돌이 유재성입니다. 제가 한두 시간 정도 잠을 자고 바로 또 부산 워크샵을 가야 해서 오늘은 좀 짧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달 초에 진행되는 초이스데이 이벤트가 이제 잠시 후 오후 5시에 진행될 예정이고요. 요번에는 조금 예외적으로 전체 상품에 적용 가능한 할인 코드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매달 지원되고 있는 카드사 할인 하나가 있는데 일단 그 카드사 할인이 제공된다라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항상 하듯이 알리 처음 이용하시는 분들은 환율을 통화수단을 이제 USD로 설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요번 카드 결제까지 하시면 크게 상관없긴 한데 일단 기본 USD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2월 행사 일정 달력이 지금 나와서 일단 간단히 올려드리면 요번에는 좀 자잘한 다른 이벤트보다 초이스데이 이벤트가 약간 길게 진행이 되고 비슷한 형태로 또 이제 Love Delivers Sale이라고 해가지고 또 한번 길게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원래대로 치면 요 이벤트가 이제 한국인 전용 할인 코드하고 카드 할인이 나와야 하는데 요번 초이스데이 이벤트가 살짝 바뀌면서 비슷한 형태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키 포인트를 봤을 때 초이스데이 행사를 보면 이제 할인 코드가 요런 할인 코드가 이제 글로벌로 나올 예정이고요. 근데 그 바로 이어서 진행되는 이제 글로벌 세일 행사를 보면 크게 차이가 없고 얘가 이제 요런 일부가 조금 차이는 있습니다. 근데 그 외에는 비슷하게 나와서 한국인 할인 코드가 어떻게 나올지 하고 요번 요 초이스데이 행사에서는 장바구니 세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요 메인 행사에도 장바구니 세일이 있을지가 조금 차이가 될 것 같긴 하고요. 그 외 카드사가 더 추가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보통 월에 나오는 건 한두 개 정도여서 요 메인 행사 때 어떻게 될지 모르겠으니까 적절히 감안하셔서 요때도 할인 코드가 나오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이제 두 이벤트 잘 활용하셔가지고 결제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국인 전용 할인 코드 지금 나와 있는 게 이제 앞에 설명되어 있던 것처럼 얘는 한국인 전용보다는 어떻게 보면 약간 글로벌틱하게 나와서 전부 다 아마 쓸 수 있을 것 같고요. 필요한 제품들 장바구니에 담으셔서 여기 조건 만족하실 때 배송비 제외한 금액이 이 조건을 만족하면 할인코드 입력하는 부분에다가 할인코드 입력하시면 되고요. 할인코드당 한 번만 사용할 수 있고 한 번 결제에 두 개 할인코드는 사용 못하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대소문자 구분하고 있는데 저번에 보니까 소문자 입력해도 자동으로 대문자가 적용되긴 하던데 혹시라도 모르니까 일단 대소문자 구분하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프로모션 코드 입력하는 부분에 놔두고 적용하시면 할인 금액 볼 수 있고요. 요번에 나오는 카드사 할인은 토스페이 하나만 있고, 토스페이는 이제 알리하고 조금 밀접하게 연계되어 있어서 주로 이제 토스페이만 계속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 바로 이어서 진행되는 이벤트 때도 토스페이가 나올지 아니면 토스페이랑 다른 카드사가 나올지는 아직 정보가 없어서 그냥 나중에 확정되면 다시 알려드리겠고요. 토스페이 자체가 일단 카드 할인 지원이 돼서 $70 이상의 $4 자동 할인이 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벤트가 2월 1일 목요일 5시부터 시작되기 때문에 기간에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토스페이 자체에 대해서 요 기간에 사용 가능하다라는 기간에 대해서는 통보받은 건 없고요. 그 할인 코드하고 토스페이 할인하고 같이 쓸 수 있다 정도가 나와서 기간만 잡았기 때문에 아마 6일 끝나는 시간에 바로 이어지는 메인 행사 때도 할인이 적용되지 않을까라고 일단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얘도 선착순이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빨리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기본적으로 카드 할인도 금액 구간당 한 번만 결제되기 때문에 아마 원하시는 금액 선에서 한 번뿐이 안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토스페이 할인은 딱히 카드 번호가 없기 때문에 결제하실 총 합계 금액에 프로모션 코드 넣고 난 최종 금액 대비 결제 수단을 토스페이로 하시면 이제 달러가 돼 있든 원화가 돼 있든 무조건 원화로 바뀌면서 이 결제 예정 금액이 변경이 됩니다. 그래서 이게 줄어들었으면 카드 할인이 먹었다고 보시면 되고, 좀 더 확실하게는 즉시 할인 요 부분이 표시가 돼 있으면 토스페이 그 카드 할인이 적용됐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즉시 할인이 표시가 없으면 할인 금액 쪽에 확대해 보시면 이제 즉시 할인이 나오는데 요 표시가 없다 그러면 카드 할인이 적용이 안 됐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요거는 이제 카드사는 일반 카드는 카드사 자체에 이제 송금 환율에다가 카드 수수료들, 브랜드 수수료들 이제 이런 것들이 좀 포함돼서 계산하시면 되고, 토스페이 같은 경우는 전부 다 포함되어 있는 금액으로 최종 표시가 되기 때문에 갖고 계시는 카드사랑 토스페이 혜택이랑 비교하셔가지고 좀 더 유리한 부분이 있으면 토스페이를 쓰시고, 그렇지 않으면 뭐 일반 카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메인 행사 페이지는 초이스데이는 이제 항상 URL이 고정이기 때문에 참고하셔서 매달 1일 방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후 5시부터 페이지 방문하셔서 나오는 이벤트 제품들 필요하신 거 있으면 장바구니에 담으셔서 할인 코드하고 카드 할인 같이 적용 받으시기 바라겠고요.
KR 로컬 K베뉴 상품도 있으니까 적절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꽁돈 대첩도 요즘에 간간히 좀 괜찮은 게 나오니까 얘도 짬짬이 좀 수시로 확인하셔서 참고하시기 바라겠고, 이게 장바구니에 안 담기는 제품은 아마 할인 코드가 안 먹을 건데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전에는 초이스데이가 이제 이런 초이스 마크가 붙어있는 상품에 한해서 장바구니 이렇게 특정 구간 할인이 적용이 됐었는데, 요번 행사에서는 그 행사는 없고 앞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전체 상품에 적용 가능한 할인 코드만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천원마트하고 꽁돈 대첩하고 앞에 나왔던 초이스 선착순 상품하고 전부 다 좀 이렇게 크로스로 가격 비교하시고요. 아무래도 천원마트에 올라오는 제품이 가장 좀 저렴하긴 한데 최근에 꽁돈 대첩에 나와 있는 제품이 좀 더 저렴하게도 판매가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PC 쿨러가 요번에 필요해서 하나 구매를 했는데 천원마트에서는 3.5라고 치면 꽁돈 대첩에서는 2.8달러 이런 식으로 좀 나왔기 때문에 좀 드물게 있는 케이스인데 약간 좀 저렴하게 나온 경우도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기 바라겠고, 보통은 이제 천원마트에 있는 제품이 좀 더 저렴하게 나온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패션 페이지도 URL은 이제 항상 변경하고 있으니까 고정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벤트는 이제 그때그때 좀 바뀌기 때문에 좀 수시로 방문하면 이런 식으로 얼리 버드 50% 세일이 있을 때가 있고, 뭐 특정 제품 3개 이상 구매하면 20% 할인이 있을 때가 있고, 할인 쿠폰이 나올 때가 있고 해서 얘도 좀 짬짬이 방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선착순 하루 특가도 계속 꾸준히 진행은 되고 있는데, 이제 예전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50% 할인은 없고 한 20% 할인만 있는데 제품이 저렴한 애도 간간히 좀 나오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개인적으로는 50% 없어진 뒤로 자주 보진 않는데 가끔 괜찮은 애가 드물게 좀 보이긴 하더라고요. 추천 제품은 일단 시간상 따로 알아보지는 않았고 대부분 초이스데이 때 구매한 제품들이 좀 많다 보니까 적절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알리 아예 처음 이용하시는 분들은 이제 기존에 있었던 이런 글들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쪽은 좀 변경이 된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환불 같은 경우는 부분 환불이 있었는데 최근에 이제 환불 이슈 때문인지 몰라도 전체 환불 형태로 가고, 부분 환불은 계정에 따라서 나오는 경우도 있을지 모르겠는데 이제 거의 안 나오는 쪽으로 UI들이 좀 바뀌고 있어서 그냥 전액 환불 위주로 좀 변경되고 있으니까 적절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알리 계정 처음 만드시는 분들은 첫 구매할 때 $5 할인이나 $4 뭐 이런 식으로 약간 할인 쿠폰 같은 게 이제 특정 제품 밑에 가면 쿠폰 받는 데가 나와서 이제 그런 걸 받으셔도 되고, 지금처럼 할인 코드가 나와서 할인 코드를 이용해서 쓰실 때는 뭐 웰컴에 있는 다른 제품 같은 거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은데, 적은 금액, 할인 코드는 약간 좀 높은 금액대부터 시작이 되니까 좀 저렴한 금액대 제품을 구매하시려면 뭐 할인 쿠폰을 쓰시던가 여기 있는 웰컴 쪽으로 보시던가 고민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예, 궁금한 점 있으시면 영상 세부 정보 보기에 아마 네이버 지금 보고 계시는 블로그 원문 글이 있을 텐데 그 블로그에 댓글 남기시거나 아니면 보고 계신 유튜브 쪽에 질문 남겨놓으시면 제가 알람 받을 때 시간 되면 답변을 드리겠는데, 이번에 워크샵 때문에 이벤트 지금 시작되는 시간대에는 아마 그 시간대 서울 올라가는 기차를 타고 있을 거여서 저녁 늦게 답변을 아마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번 주에서 14일까지는 일정이 상당히 좀 바쁜 업무가 좀 있어서 아마 답변을 좀 빠르게 못 드릴 수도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